네, 안녕하세요. 맞아요. 주변에서 아직도 그거 먹어? 가 아니라 나도 그거 사야겠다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아, 이건 정말 제대로 골랐구나 싶어요. 이게 제 인생 콜라겐이라 벌써 몇 박스째 구매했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. 음, 가장 큰 변화를 하나만 꼽기가 어려울 정도인데요. 음, 역시 가장 먼저 와닿는 건 피부의 변화예요. 예전에는 계절이 바뀔 때마다 피부가 뒤집어지고 늘 푸석푸석함과 전쟁을 치렀거든요. 그런데 이걸 꾸준히 먹고 나서는 주변에서 요즘 피부과 다녀? 얼굴이 왜 이렇게 맑아졌어? 라는 말을 정말 자주 들어요. 화장도 훨씬 잘 받고요. 속부터 건강하게 차오르면서 자연스러운 광이 난다고 할까요? 예민해서 수시로 올라오던 트러블도 거의 사라졌어요. 그리고 정말 신기했던 건 전혀 기대하지 않았던 부분까지 좋아졌다는 거예요. 제가 네일 아트를 자주 해서 손톱이 정말 약해져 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단단해지고 건강해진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. 머리카락도 마찬가지고요. 잦은 염색 때문에 힘없이 축 처졌었는데 모발에 힘이 생긴 게 느껴져서 아, 이게 단순히 피부에만 좋은 게 아니구나, 몸 전체에 좋은 영향을 주는구나 하고 확신하게 됐죠. 맞아요. 저도 처음엔 그랬어요. 처음에는 솔직히 배우 이수경님의 동안 비결이라는 말에 귀가 솔깃했던 것도 사실이에요. 워낙 관리를 잘하시잖아요. <laughs> 그런데 광고만 보고 덜컥 살 수는 없으니까 이왕 내 몸에 투자하는 거 효과가 확실해야 하잖아요. 그래서 정말 꼼꼼하게 알아봤죠. 제가 공부하면서 알게 된 건 먹는 콜라겐은 흡수가 안 되면 그냥 돈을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사실이었어요. 이 중요한 흡수율은 분자의 크기, 즉 달톤 수치가 결정하는데 이 수치가 낮을수록 흡수가 잘 되는 거죠. 그런데 이 제품이 바로 현존하는 가장 최신 공법으로 만든 백달톤 콜라겐이라는 거예요. 입자가 너무 작아서 안개분자 콜라겐이라고 불릴 정도니까 아, 이 정도면 흡수율은 비교할 필요도 없겠다 싶었죠. 그리고 콜라겐이 보통 엄청 비려서 먹기 힘든데 이건 정말 맛있는 블루베리 맛이라 매일 간식처럼 챙겨 먹게 돼요. 차갑게 해서 먹으면 더 맛있고요. 결국 종합적으로 고려하다 보니 이 제품이 저에게 가장 잘 맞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. 실제로도 가장 잘 맞았고요. 그래서 앞으로도 제 노화 방지를 위해 평생 함께할 예정입니다.